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비야레알 알라베스 축구와 관련하여서 비야레알은 2연승을 거두며 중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알라베스는 최근 4경기에서 3패를 당했으며 비야레알은 라요와 소시에다드 등 6위권 이내를 지키던 팀들을 연파를 하며 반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특히 소시에다드를 원정에서 만났는데 팀의 주전 공격수인 헤라르드 모레노가 멀티골을 기록을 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상대의 퇴장이 나온 후반 초반 이후 경기의 분위기를 확실하게 가져오며 승리를 하였고 카푸에와 트리구에로, 이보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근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잘하고 있기에 공수 밸런스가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다음으로 알라베스는 라요 원정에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승리를 직감한 상대가 후반 중반 이후 잇따라 주전 선수를 교체를 하며 지키기에 나섰는데 호셀루와 펠리스트리 등이 기회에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진지하게 강등을 걱정해야 하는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호셀루를 지원할 이선 공격 자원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직전 경기를 징계로 빠졌던 센터백 르즈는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야레알 알라베스 이 두 곳에 있어서 승리는 비야레알 팀인데 알라베스는 시즌 내내 호셀루를 지원할 선수를 찾지 못했고 3선에서 상대 침투를 잘 제어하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가 아쉽습니다. 카푸에와 트리구에로를 중심으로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며 전방에 찬스를 내줄 비야레알의 공세를 막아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스페인 국대의 주전 공격수인 헤라르드의 결정력 있는 한방도 승부를 가를 요인입니다. 다음으로 코파델레이에 이어서 소시에다드전에서도 승리를 하면서 쾌조의 분위기를 이어가는데 성공을 한 곳입니다. 이번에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주력을 할 것이며 무승부진에 빠져있는 알라베스가 최근까지의 경기력으로 쉽게 활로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수비와 역습에 초점을 맞추는 운영이 유력해 보이지만 기대만큼의 집중력을 보여줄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무승부진을 이어가고 있는 지금의 알라베스가 쉽게 반등에 대한 포인트를 잡는 승부가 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비야레알이 기존의 공격적인 전략을 이어간다면 어렵지 않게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해 볼만 경기입니다.
비야레알 알라베스 축구 공격 위주로 승부를 풀어간다면 지금의 알라베스가 차이를 만들 수 있을지는 불투명합니다. 최근까지 보여준 득점력이라고 한다면 결과에 있어서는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야레알 리그에서는 11위로 패승승승승 이곳은 분위기가 좋은 곳으로 최근에 4번의 경기에서 패배가 없는 곳입니다. 특히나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에서는 16강 진출을 확정을 하면서 방점을 찍게 된 곳으로 일정이 다소 많은 연말과 연초를 앞두고 다행스럽게도 대진이 이상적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본 알라베스와의 격돌 이후에 레반테와 만나게 되는 경기로 이후에는 코파레이를 통하여서 2부 히혼을 만나는 대진입니다. 에메리 감독은 이 구간을 통하여서 주전 옵션과 함께 서브 옵션을 적절하게 혼용을 하면서 축적될 피로를 분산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모레노 선수 드리블러 단주마를 모두 꺼내게 되었다는 계획은 현 시즌의 실현에 대한 가능성이 떨어지며 디아, 슈퍼서브 쿠추오제, 라바 등 선발 라인업과는 다소 거리가 멀었다는 옵션들을 우선적으로 기용을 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최근까지 발휘가 되었던 맹렬하였던 화력을 기대를 하는 것은 무리수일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이선의 주요 인물로 꼽히고 있는 피노마저 급작스러운 부상으로 인해서 낙마를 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출전이 확실시되는 몇몇 서비 옵션들을 살펴보게 되면 좌측 풀백 페드리라자, 엄청난 활동량을 쏟을 수 있는 이보라 등이 대표적이기도 합니다. 비야레알 알라베스 이 두 곳에 있어서 비야레알은 이들 역시나 뉴페이스라기보다는 경험치를 적절하게 쌓은 주전급 또한 경험이 풍부한 노장이기도 합니다. 운명의 치명적인 결합을 만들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은 원정에서는 변수가 많았는데 적어도 홈에서 중하위권을 상대로는 안정적으로 승점을 챙겨온 곳입니다. 치명적인 부상 리스크도 없다는 점도 호재로 근소한 자의 리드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라베스 리그에서는 18위로 승패무패패 다소 부끄러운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도 올 시즌 이들이 하고자 하는 운영 플랜을 명확하게 알지는 못했습니다. 전혀 다른 컨셉의 시스템을 적용 기간이 없이 즉흥적으로 바꾸게 되면서 혼란만 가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올 시즌 18라운드에서 이들이 활용을 하게 된 시스템만 크게 8가지 타입으로 구분이 되며 말도 안 되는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곳은 조직력이 갖춰질 리 만무한 곳으로 실제로 최근 6번의 경기에서는 전반 실점이 필히 동반이 되었습니다. 언급을 한 6경기에서는 평균적으로 19.1분 만에 선제 실점을 얻어서 맞았으며 적어도 운영에 능한 비야레알을 상대로 하여서 목적성을 갖추게 된 수비 역량이 필수적이기도 합니다. 현 수비 블록이라고 하면 그 어떠한 대응 태세도 기대를 하기 어렵고 그나마 호셀루가 일선에서 분전 중이긴 하지만 홀로 결과물을 연출을 할 위인은 아닙니다. 주변에 있는 2선과 3선의 효과적인 볼백급이 없다면 고립되기 일수입니다. 비야레알 알라베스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